정말 억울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정말 좋은 경기를 보여주고 계시는 양쪽 두 클랜.
네. 네. 어떤 클랜이 더 강심장의 모습을 보여줄지.
오!
일단 지금 2층 바로 역시나 일단 초반 기세. 예, 지금 소니 선수가 초반에 마지막에 세이브를 했기 때문에.
오, 지금 이거 조금 약간 흔들릴 수도 있는데, 오, 지금 일단 두 명, 오, 지금 세 명 잘 막기 잘 막았어요.
오, 그래. 오, 엔젤 백업. 와.
와, 지금 일단,
이번에는 레이첼 선수가 활약이 정말 좋았어요. 예, 엔젤 선수의 백업도 좋았고, 와, 그 엔젤 선수와 어떤 그 레이첼 선수가 그 2층이 너무 fast하게 빨리 뚫렸기 때문에 조금 위험하지 않나 봤거든요.
네.
예, 근데 레이첼과 보라돌이 그리고 엔젤 선수가 백업이 너무 좋아가지고, 와, 이번 라운드는, 예, 좀 위기가 될 수도 있었던 라운드를 잘 넘겼습니다.
네, 오, 정말 첫 번째 라운드부터 만약에 내주고 시작했으면 상당히 앱티 쪽에서는 정말 불안한 경기로 계속 진행이 될 수 있었는데, 지금 그리고 프레임 선수랑 약간 이제 팀원들끼리 말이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지금 미키 선수 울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조금 리썬즈에서, 예, 초반에 이제 2층 어택을 왔잖아요. 예, 그거 자체는 좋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역시나, 왜냐면 지금 불안한 거는 스나이퍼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스나이퍼는 갈 곳이라고는 거의 컨디 아니면 3mm거든요.
네.
예, 초반에 그 어떤 심리전을 이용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일단 첫 번째 라운드는, 예, 2층으로 왔다가 일단은 1라를 내줬고요.
오,
지금, 예, 스나이퍼가 지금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스나이퍼는 3mm 아니면 컨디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잘 노렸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강하게 드는데, 일단은 역시나 자신 있는 B사이트로 1라운드는 왔고, 두 번째 라운드는 어떻게 진행이 되지?
저는 상당히 궁금한데, 근데 엔젤 선수가 1문에서 맨날 폭대기를 저렇게 하고 있는데, 오, 지금, 와, B랑 2층.
네. 네, 저렇게 이제 하늘 폭대기를 하면 쇼딩이 다 터지는 건데, 역시나, 예.
오, 이거 지금 앱티 쪽으로 분위기 쏠리는데요.
예, 왜냐면, 예, 지금 2층이 지금 전세계 1위 프레임이거든요.
지금
예. 진짜, 예, 웬만하면 1위라고 얘기를 안 하겠는데, 저 진짜, 예, 2층 저거 뚫기 정말 힘들어요. 예.
<laughs> 감격스러운가요?
예, 진짜 웬만하면 저렇게 B 사이트를 집중적으로 보면은 2층으로 와야 돼요. 2층으로 와가지고 2층과 B의 양동작전을 쭉 밀어야 되는데, 아니, 2층이 저뿐이라서, 와, 정말 대단합니다.
오, 일단, 저는 근데 일단 그래도 미키 선수가 살아나기는 했지만, 지금 솔직히 이제 다른 경기에서도 봤을 때 앱티 쪽에서는 A 쪽으로 오는 게 좀 쉬웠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제, 예. 그렇죠, 예.
그나마. 왜냐면 B에 진짜 그 내놓으라는 라플들이 지금 다 보고 있는데,
예, 또 한 가지는 초반에 그 이제 라운드를 따이다 보니까 이제는 A 사이트 오기가 상당히 부담스러워졌어요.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일단 그 초반에서의 그 레드, 지금 일단 A스나 A 정면을 열었는데, 역시나 스나이퍼는 일단 컨디거든요. 예, 가장 안전하게 보기 때문에 일단은 그거를 좀 많이 노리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땄어요.
오, 네.
예, 여기서 이제 성급하게 판단하면 안 되죠. 그쵸? 이번 라운드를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데, 지금 근데 또,
오, 지금 보라돌이 선수의 백업이 상당히 또 빨랐어요.
예, 이번,
백업이 어떻게 이렇게 빠를 수 있는지. 오, 그리고 지금 B까지 들어오면서
예, 하지만 일단 지금 B 사이트에 두 명밖에 없기 때문에 리선즈가 B 들어오는 판단 자체는 나쁘지 않고,
오, 이렇게 되면 지금 B 반환 내주 상황이고 4대3 상황이거든요?
지금 뭐죠? 예, 일단은, 예, 지금 보라, 예, 왜 버리나 했더니, 일단은, 예, 일단 빨핑이어가지고 잠깐 checking을 한 거고,
전 총을 버리길래. 아, 지금 빨핑이라서, 네, 이제 총을 버리게 되면 빨핑일 때는 총이 안 버려지기 때문에 그걸 확인한 그런 과정에 저희가 봐서 깜놀했어요.
예. 예, 어쨌거나, 와, 이번 라운드도 지금 미키 스나이퍼가 따인 상황에서, 이거를 라운드를 내줬다는 것은, 예, 리선즈 쪽으로, 예, 분위기가 별로 안 좋게 흘러가고요. 예, 반면에 앱티는 지금 미키 스나이퍼가 다운된 와중에 이렇게 선방을 했다는 것은, 예, 상당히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보라돌이 선수 2번, 와, 지금 7kill 0death거든요?
예, 5세트에서 저렇게, 예, 큰 활약을 하기가 쉽지 않은데, 역시나, 근데, 예, 혹시라도, 이 5세트에서 한 명 누가 튕기거나 이런 불상사가 없길 바랄게요. 진짜, 예. 예, 하늘에 기도하는데, 예, 튕기면 골치 아픕니다. <laughs> 진짜 5세트에서 튕기면 그 선수 울 것 같아요.
아, 근데 지금 일단, 이게 3세트였나요?
네.
그때보다도 지금 리선즈가 킬을 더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상당히 지금 앱티 쪽으로 분위기가 좀 많이 기울고 있고.
그렇죠, 그렇죠. 예. 일단 A 사이트를, 예, 세 번째 라운드에서 간판단은 그렇게 나쁘진 않고, 그리고 스나까지 땄었는데, 일단은 그 라운드를 살리지 못하면서 일단은 상당히 리선즈 위기거든요. 과연 어떤 판단을, 예, 소니 선수가 리더인데, 소니 선수가 내려줄지. 이럴 때는 진짜, 예, 해결사 한 명이 나와줘야 돼요. 일단 앱티는 보라돌이 선수가 지금 해결사 역할을 톡톡 해주고 있는데, 리선즈에서도 해결사 충분히 나올만 하거든요. 네임밸류 충분하고, 예, 소니, 손대한, 슈퍼맨, 효테 충분한 선수들이라서, 예, 근데 지금 A 사이트 같아요.
오, 지금 근데 레이첼 선수가 또, 네, 지금 한 명 삐고 나머지 A인데, 지금 A 쪽에, 아, 이거 A 쪽에 지금 수비가, 오!
예, 예, 지금 근데 이게 예측이 됐어요. 와, 와, 근데, 예, 2대2? 예, 순식간에 지금 3명 녹였고, 소니 선수가 역시나 일단 한 건을 해주면서 일단 2대2입니다. 지금까지.
와, 이거는 진짜 못 가지고 갈 수 있는 충분히 그런 라운드였는데.
예, 남은 선수들의 이제 피가 어떻게 되는지는 정말 궁금한데, 오, 이거, 예, C4까지 설치가 됐고, 예, 지금 프레임 포기했거든요?
오,
일단, 예, 폭은 안 맞았지만, 폭, 한 명 더 있어요. 지금 두 명 다 안 맞았고. 와, 지금 소니 선수, 와, 역시 리썬즈 해결사!
오, 소니 all kill! 소니 선수 all kill 아닌가요?
아니, 실키 선수가 한 명 잡아서 4kill인데, 와, 어쨌거나 지금 리썬즈 소니 선수가 진짜 해결사 역할 제대로 해줬고, 역시나 이제 해결사 나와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와, 소니 선수가 정말 제대로 해줬습니다.
아, 그래요? 오.
이렇게 되면은, 리썬즈 쪽으로, 리썬즈가 1라인 설밖에 못하긴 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분위기가 올 수 있는 상황이고, 그렇죠.
네.
이렇게 멘탈 흔들기까지 이거 미키 스나이퍼가 말릴 수도 있어요.
네, 지금 실키 스나이퍼 진짜 결승전 5세트에서 지금 백 샷 했거든요. 이거 정말 빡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
예. 그렇죠. 예, 미키 스나이퍼 여기서 흥분하면 안 되고, 저런 거에 말리면 안 됩니다. 그렇죠. 지금 예, 미키 스나이퍼 흔들려요.
오, 지금 리썬즈 선수들 지금 신났어요. 지금 솔직히 진짜 킬도 못한 그런 상황이었고 진짜 그냥 경기에서 질 수 있는 그런 판이었는데, 와, 이건 진짜 좀 전에 소니 선수, 오늘 리선즈에서는 소니 선수가 아마도 MVP를 만약에 이기게 되면 네, 타야 되지 않을까.
예. 예. 그렇죠. 우승하게 된다면.
와, 정말 너무너무 큰 킬을 해줬고 지금 효테 선수랑 슈퍼맨 선수가 지금 말리고 있는데, 이럴 때 좀 전에 소니 선수가 제 역할을 톡톡히 해줬기 때문에 네, 다른 선수들도 좀 고마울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하지만 앱티는 여기서 빠르게 컨트롤하고 이제 남은 라운드를 막는 게 중요한데, 지금 미키 스나이퍼가 진짜 좀 흔들리거든요. 아, 이것 보세요.
와,
지금 이거 진짜 리썬즈 이제 깨우친 거예요. 예, 이제 지금 미키 스나이퍼 A 사이트가 좀 취약하다는 걸 지금 알았기 때문에, 아, 하지만 지금 또 슈퍼맨 선수가 숫자를 맞춰준 건 약간 안타깝고, 하지만 또 손대한, 손대한이 지금 B 사이트 어택 왔고,
지금 4대3 상황에서 지금 일단 3대3으로 네, 지금 난리 났습니다.
또 정말 지금 주고받고 좋거든요, 지금. 예, 이번 라운드를, 예, FT가, 와!
오, 보라돌이가 슛에서 또 두 명을 제압을 하면서 3대1 상황.
보라돌이! 예! 리썬즈 해결사가 소니라면은 FT 해결사는 보라돌이다. 예, 일단 5세트에서는 그렇게 증명을 해주고 있고, 와, 또 프레임 선수가 그 5대4로 밀리고 있는 와중에 그 2층에 슈퍼맨 선수를 제압을 한 거는, 예, 정말 큰 킬이었다고 생각이 들고, 와!
와, 보라돌이 선수 지금 완전 날아다니는데요.
예, 완전 날개를 달았어요.
10kill 1death.
예. 지구 끝까지 날아갈 기세고, 와, 이거 일단 1라 1사를 내주기는 했지만, FT.
와. 예, 근데 지금 미키 선수가 말리고 있긴 한데 이제 끝나고 자시 브리핑 같은 걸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뭐 분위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예. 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되면은 앱티 쪽에서는 1라운드만 맞게 되면은 여전히 또 할만한, 서로서로 할만한 그런, <laughs> 예, 그런 세트거든요.
그렇죠.
꼭 막아야 됩니다. 일단 설점도 안 줘야 되고 꼭 막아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예. 또 한 가지 지금 A 사이트, 예, A 사이트 긴장 많이 해야 돼요. 그 미키 스나이퍼가 진짜 여기서 1라운드만 잘하면 되거든요.
네.
예, 미키 스나이퍼 1라운드만, 근데 피포.
오, 지금 삐뽀가 왔는데,
전난폭이었는데 피했고요.
와, 지금 효테 선수가 지금 전난이랑 뭐죠?
와, 이거 뭐예요? 야, B 사이트 그냥 들어왔는데.
지금, 예, 선수들도 지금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거,
와, 이번 라운드 리썬즈, 이거 큰일 났는데요, 지금 앱티?
이거 만약에 설정까지 내주게 되면은 상당히,
오, 아, 설정까지 내주면서 2라 2설의 리썬즈!
이거는 진짜 전난에서,
지금 이거 효테, 이거 그러니까 전난폭을 까서 이제 전난을 내려오게 한 다음에 이제 뭐냐, 전난 노포인 걸 예측을 했나봐요. 그래서 확 들어갔는데 뒤에 있던 사람이 헤드를 맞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예, 두 명을 동시에 다운시키는 효테 선수의 샷발까지. 와, 하지만 미키 스나이퍼 이거 좋죠?
오, 네, 일단 잘 잘랐, 네, 일단 너무 잘 잘랐고, 오, 이렇게 되면은 좀 앱티 쪽에서 지금 선불이긴 한데 흔들릴 수도 있긴 네, 그런 상황이거든요.
예, 이거 좋았어요. 예. 예, 흔들렸어요. 많이 흔들렸는데, 예, 근데 하지만, 예, 미키 스나이퍼가 그나마, 예, A사이트에서 방금, 예, 실키 스나이퍼를 끄는 거는, 예, 그나마 앱티 쪽으로 다시 어느 정도는 분위기가 왔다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는데, 예, 역시나 지금 잘 막았거든요.
네.
예, 2라 2설이면은, 예, 뭐 리썬즈의 블루를 생각하면 많이 줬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충분히 할 만한 라운드예요.
네.
예, 5세트는 그리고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예, 일단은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네, 첫 번째 세트에서는 서로서로 레드 때 좀 많이 땄었기 때문에, 이거 아직까지도 경기 결과 진짜 예측하기 힘든데요.
네.
일단 3라운드까지 봤을 때는 앱티 쪽으로 서서히 기우는가 했더니, 일단 진짜 리썬즈에서 대활약을 해주는 선수 두 명이 나타나면서,
네. 와, 일단은, 예, 지금 2라 2설 거의 1라는 쏘니 선수, 1라는 효테 선수로 인해서, 예, 2라 2설을 가져갔는데, 일단 앱티, 와, 이거 초반에 과연 어떻게 할 것인지, 예, 저희도 긴장이 되고, 이제 선수분들도 긴장이 될 거예요. 이럴 때는 역시나 근데 진짜로, 예, 스나이퍼가 좀 예민할 수 있거든요. 이런 어떤 긴박한 5세트 상황에서의, 예, 블루스나라는 실키 스나이퍼는, 예, 얼마나 긴장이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역으로 보면은 B 사이트로 어택을 자주 가는 앱티가 A 사이트 위주로 어택을 좀 해준다면은 일단은, 예, 좀 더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앱티가 과연 어떤 판단을 할지요.
이것도 아까 전에 리썬즈가 그때 홀에서 지금 지키고 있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지금 또 이제 또, 예, 조용하고 있다 보면은 이제 효테 선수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오, 째고 있는데 지금 생각대로 안 나와요.
예.
오, 일단 나오진 않았고, 오, 일단 상당히 예, 어디를 갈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예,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보니까. 네, 근데 이 뭐냐, 좀 이제 정하려면 빨리, 2층 새삐들, 2층 새삐들 국면, 지금 근데 보라돌이 선수가, 예, 지금 어느 정도 눈치를 깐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와,
아, 이렇게 되면은, 예, 이번 라운드 거의 완막당하다시피, 하지만 또 미키 스나이퍼와, 예, 프레임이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제 아무리 프레임이라고 할지라도 3대1, 더군다나 지금 시간도 없고, 예, B사이트, A사이트 어느 하나 장악하지 못한 상황. 예, 상당히 힘든데요.
네, 일단은 지금 말이 서로서로 조금 네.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B사이트가 이제 편하기 때문에 어택이 이제 B사이트로 이제 가고 싶어 할 텐데, 지금 제가 봐도 이제 B사이트보다는 A사이트거든요.
네.
예, 역시나 이제 스나이퍼가 그 5세트 정말 긴박한 상황에서, 예, multi-kill 막 이렇게 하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A 사이트로 가가지고 좀 흔든 다음에 A 사이트가 흔들리게 되면은 B 사이트도 쉽게 막지 못하거든요. A 사이트를 한 번만 뚫어낸다면은 A 사이트와 B 사이트의 어떤 양동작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아, 근데 지금 너무 성급했어요.
와, 이거, 네, 이거 지금 라운드 3라운드를 따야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래도 지금 앱티 쪽에서도 좀 전에 이제 리썬즈에서 쏘니 선수가 재활약을 했잖아요.
예. 아, 근데 예.
그런 선수 누구 하나가 지금 뭔가를 한 건만 정말 해준다면은, 네, 오,
네. 그렇죠. 예, 일단 보라돌이가 잘 땄어요. 아, 근데 또 손대안에 빼고. 아, 지금 보라돌이 선수가 숫자를 잘 맞췄는데, 예, 레이첼 선수가 개피여가지고 일단은 또, 예, 제압을 당한 그런 상황.
보라돌이 선수가 지금 정말 잘해주고 있는데, 지금 총알 안 나가나요?
예.
지금 파이프 쏘면서 지금 총알이 좀 늦게 나가고 있는.
예. 예, 일단은 뭐 그래도 교전 상황이 아닌 거는 정말 다행인데 지금 프레임 일단 뛰었어요.
오, 이거 모를 수도 있겠는데, 오, 네, 일단, 네, A폭이 지금 빠졌기 때문에 지금 알고 있는데, 와, 반응이!
아니, 알죠. 일단 여기 온 거 자체는 알아요. 와! 와, 프레임 지금 중통 정말 잡기 어려운 샷이었는데 일단 잘 잡았고, 여기서 스나까지만.
아, 오, 일단 2대2 상황.
아, 저 포기, 2대2. 예, 지금 엎치락 뒤치락 난리 났고, 그 프레임 선수가 역시나 이제 숏이 없다는 판단을 빨리 하고, 예, 칼 들고 슈팅까지 한 다음에 지르는 판단 좋았고,
와, 오, 지금 스나이퍼까지 다운됐는데, 과연 손대한 선수가 지금 두, 오,
지금 뒤! 아, 지금 슛!
오, 와, 와,
아, 저 또 엔젤 선수가 마무리를 해주면서 <laughs> 1라운드 가져가는 지금 FT고, 어떻게 보면은 미키 스나이퍼가 따여가지고 상당히 위기였는데, 예, 이번 라운드 주면 동점이 됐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거를 지금 살려내면서, 일단 FT가, 예, 1라, 뭐, 설을 안 하긴 했습니다만, 일단 1라를 가져왔고, 와, 역시나 결승전에 5세트답게, 예, 지금 막상막하 분위기.
아, 네. 아, 일단 뭐 동점이 됐다는 게 라운드 수 동점이 아니고 일단 설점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라운드 수가 아닌 설점 때문에 일단 동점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와, 이렇게 되면은 앱티 무조건 2라운드를 더 따야 되고, 예, 리썬즈는 다 막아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아직까지는 그래도 리썬즈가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는 게,
네, 이거 근데 약간 1세트 때가 생각이 나거든요. 예, 1세트 때도, 예, FT 2라를 따야 되는 상황이었고, 리썬즈는 4라를 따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오, 일단 B사이트, 오, 판단 좋죠. 이거 잘 뚫었어요.
오, 지금 이거 완전 잘 들어갔는데, 오, 지금 2기까지 다운이 되면서 이거 뚫리는 그런 분위기인데요.
예, 오,
근데 아직 다기가 있어요.
예, 이렇게 되면, 예, 4기가 살아있어.
오.
근데 미키 스나이퍼 잘 잡았고, 오, 이렇게 되면, 예, 매치 포인트 가겠는데요, FT.
네, 4대2 상황에서 일단 설까지 되면은 이건 거의 힘들죠. 와, 근데 지금 실키 스나이퍼가,
예, 자, 지금 실키 스나이퍼가 돌았어요. 오, 근데 프레임이 다시 도는? 오!
이거.
완전 돌고 도는데요.
예, 이거 돌고 도는, 근데 이거 프레임 판단 너무 좋죠? 이거는 예상을 못할 거기 때문에.
근데 어디 갔죠?
아, 난간 타고 2층으로 간 것 같아요. 예, 난간 타고 2층으로 간 것 같고, 오, 지금 보라돌이 필요 없어요.
오, 지금 완전 지금 2기에서 낚시 제대로 오고, 엔젤 선수가, 근데 지금 2층 설이기 때문에 여기서, 시간 좀 끌어줘.
와, 근데 이제, 예, 한 명 잘 잡았고, 예.
2층 설도 아닌데, 이거.
근데 프레임 선수가 왔어요.
네, 도착을 일단 하면서. 와.
와, 이렇게 되면 바로 FT 매치 포인트!
와. <laughs>
난리 났습니다. 지금 시청자분들도 난리 났고, 우리도 난리 났고, 예, 지금 선수분들도 난리 났고, 난리 났어요, 지금.
지금 이거 진짜 이 마지막 라운드, 이제 정말 매치 상황에서 누가 해줄 것인지, 이제, 와.
<laughs> 예, 와. 큰일 났어.
이거. <laughs>
예, 울라 그래. 울면 안 돼요, 우리.
일단 실키 스나이퍼가 지금 엔젤 선수 제압했거든요?
근데 녹강에 갇혔어요, 지금. 아, 하지만 실키 스나이퍼 역시 침착하게, 역시나 경험이 많다는 거예요, 저런 거는. 어?
오, 프레임 선수가.
예, 프레임도 화났죠, 지금?
아, 지금 저건 도대체 뭐죠?
예, 하지만, 예, 뭐, 일단 효테 선수가 다시 보라돌이 선수 잘 끊으면서, 일단 4대2 상황인데, 지금, 예, FT는 여기서 이겼다, 이게 아니에요. 예, 1라를 더 따야 되기 때문에,
이거 만약에 라운드를 조금 조금 더 내주잖아요? 그럼 FT가 훨씬 불리합니다.
예, 이러면, 예, 그렇죠. 그렇죠. 초조해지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 FT가 유리한 건 사실입니다만, 예, 리선즈의 블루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이거 몰라요.
네. 네, 그렇습니다. 와, 진짜 이거 한 1라 차이로 지금 좌지우지되는 그런 승부기 때문에 정말 시청자분들도 결과가 궁금하고 저희도 궁금하고 선수분들은 얼마나 긴장되겠어요.
예. 네.
아, 저희는 이렇게 웃고 있지만 선수분들 지금 피 말리거든요, 완전.
<laughs> 예, 완전 말리기 일보 직전이고, 거의 뭐 수혈받아야 될 수준이고, 와.
네.
예, 지금 일단은, 예, 3라운드에 여유가 있는 FT긴 하지만, 역시나 일단 B사이트. 예, B사이트, 그 프레임 선수만 2층을 냅두고, 이제 B사이트를 가는 아주 전형적인 오더거든요. 일단은, 예.
지금 근데 여기 있는 10명 선수들이 다 잘하고 있어요. 진짜 어느 하나 못하는 선수 없이 너무,
예. 예, 지금, 근데 지금 아까와 같은 작전. 근데 이거는 아까 당했던 거라서 막힐 수도 있는데,
오, 지금 근데 왜 B바닥이 안 보이죠?
그렇죠. 이제 폭대기를 해가지고, 일단 손대한 선수가 보라돌이 선수 잘 잡았고,
이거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예감.
예, 근데 지금 2층이 지금 왜 너무 쉽게 지금 프레임 선수한테 다운이 돼가지고,
지금 이거 그대로 경기 끝날 수도 있겠는데 사기도 지금 갇혔거든요.
와, 2대1, 2대1.
일단 라플 엔젤 선수가 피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스나이퍼이기 때문에.
예, 근데 더군다나 지금, 예, 지금 잘 하다가 지금 2층에 지금 슈퍼맨 선수가 프레임 선수한테 너무 쉽게 당했어요. 방금 같은 경우에는. C4 설치는 됐고,